이제 새로운 차원으로 상승할 때가 되었으며 하늘의 운이 열릴 것이다. 데이에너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수요일 오라 메인 에너지. 메인 에너지는 완드 이 카드, 오늘 키워드는 재탄생이다. 성의 주인으로 보이는 성공한 남자가 성곽 위에 서 있다. 그의 오른손에는 지구본이 들려있어 그가 이미 큰 성취를 이루었음을 말해준다. 그러나 왼손으로는 완드를 들고 있고 또 하나의 완드는 오른편 성곽에 묶여있는 것으로 보아 그가 자신의 능력의 백 퍼센트를 다 쓰지 못했음을 알 수 있다. 이 인물은 젊은 시절 위대한 동방원정을 떠났던 알렉산더 대왕을 떠올리게 한다. 그는 위대한 성취를 거두었지만 기둥에 그려진 열정의 붉은 장미와 순수의 백합이 교차하듯이 자기 실현에 대한 열망과 슬픔을 느끼고 있는 듯하다. 오늘 당신은 지금까지 이룬 것에 만족하지 않고 더 큰 것을 향해 계획을 도모하려는 에너지이다. 조언 카드. 우주의 조언은 저지먼트카드, 오늘 키워드는 위대한 변형 작업의 완수이다. 붉은 날개를 활짝 편 천사가 십자가 깃발이 달린 나팔을 불고 있다. 무의식을 상징하는 물 위의 관 속에서 죽은 자들이 두 팔을 벌리고 황홀감과 경이로움을 표현하고 있다. 이는 새로운 차원으로의 상승을 할 때가 왔음을 의미하며 무의식에서 깨어나 의식을 회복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다. 이 카드에 등장하는 천사는 하느님의 영웅이라는 뜻의 대천사 가브리엘을 상징한다. 따라서 천사의 나팔 소리는 천상의 메시지에 화답하는 당신의 내면의 소리라고 할 수 있으며 이는 당신이 엄청난 변화를 인식했음을 말해주고 있다. 오늘 원대한 비전을 세우고 실행하려는 당신에게 우주는 위대한 자각을 완수하라고 말해주고 있다. 이는 지금까지 해왔던 일을 더 확장시키려고 할 때 자신의 부정적인 무의식을 의식화함으로써 진실한 자아를 깨닫고 위대한 삶의 목적을 향해 열정을 다해야 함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이제 당신의 존재 상태는 새로운 차원으로 상승될 것이며 하는 일마다 하늘의 운이 열릴 것이다.